네, 안녕하세요. 김사랑입니다. 자, 오늘 보실 코인은 바로 봉크코인인데요. 현재 봉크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런 가격들을 좀 형성하고 있어요. 지금 봉크코인이 조용한 줄 알고 있었는데 지금 가격 보시면은 엄청나게 슈팅을 하고 있죠. 지금 거래량과 거래 대금이 지금 미쳐서 날뛰고 있는데요. 이게 지금 어떤 걸 의미하는지 잘 모르시겠죠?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요. 지금 시장에서요, 제일 돈이 몰리고 있는 코인 중 하나가 바로 이 봉크코인이라는 건데요. 그런데 중요한 건 이게 단순히 가격이 오르는 게 아니고요. 뭔가 큰 판이 움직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앞으로 제가 세력들의 큰 판에서요, 수익을 보실 수 있는 lockup 일정에 대해서 공개를 좀 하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지금 이 차트 분석 이런 거 정말 쓰잘데기가 없어요. 결국 중요한 게 뭐예요? 저희는 수익이죠. 지금은 차트 분석 이런 거 하시는 게 아니고요. 세력들의 일정을 잘 파악을 해서 그 일정에 맞춰서 매매 전략을 세우셔야 돼요. 봉크코인은 현재 고래지갑들, 즉 세력들이요, 대규모 물량을 매집을 해둔 상태인데요. 왜 매집을 했을까요? 바로 lockup 해제 이벤트가 예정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이 lockup 해제 이벤트는요, 코인 시장에서 단기간 폭등을 유발하는 주요 변수 중에 하나인데요. 쉽게 좀 말씀을 드리면요, lockup 해제 전에는 가격이 이렇게 폭등을 하는데 lockup 해제 이후에는 가격이 이렇게 폭락을 합니다. 이거는 그냥 공식처럼 무조건 외워두셔야 돼요. 큰 수익을 보실 수 있는 공식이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자, 그럼 lockup 해제 이벤트라고 했는데 악재가 아닌가요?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 lockup이 되면은 왜 가격이 폭락을 할까요? 생각해보시면요, 못 팔게 막아둔 물량들을요, 자유롭게 팔 수 있게 해주는 lockup이 해제가 되면요, 봉크코인 물량들이 시장에 풀리게 되면서 가격이 자연스럽게 떨어진다는 건데요. 그래서 lockup 일정 이후에는 저희가 매수를 진행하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리면서요. 중요한 건 여긴데요. 그럼 lockup 직전에는 제가 폭등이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 폭등이 나올까요? 이미 봉크코인에 진입한 세력들이요, 어차피 lockup이 되면요, 폭락이 오는 걸 얘네가 알고 있어요. 그럼 이 세력들이 손해보는 장사 절대 안 하죠. 세력들이 들고 있는 물량이 뭐 저희처럼 적은 게 아니고 어마무시한데 이 물량들을 저점에서 절대로 팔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lockup 일정 전에요, 본인들이 들고 있는 그 수많은 물량들을 이 고점에서 팔기 위해서 가격을 강제적으로 상승을 시킨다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이 lockup 해제 일정을 알고 있느냐 모르고 있느냐에 따라서요, 내 돈이 수익이 되느냐 손실이 되느냐 정해진다는 거겠죠. lockup 일정은요, 일 년에 한두 번 정도밖에는 없기 때문에 크게 수익을 보실 수 있는 대형 이벤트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봉크코인 lockup 일정 미리미리 확인을 하셔서 이번 일정에 큰 수익 챙기셨으면 좋겠고요. 봉크코인 lockup 일정과 대응 방법에 대해서 또 제가 기깔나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봉크코인 lockup 일정 대응 자료집이 필요하신 분들은요, 상단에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팔육칠이 삼일사구 번으로요. 숫자 영 번 써서 문자 주시면요, 순차적으로 발송 처리 도와드릴 거고요.
그리고 요즘 급등 코인이 엄청 많아지고 있는데요. 김사랑의 급등 코인 추천으로요. 저희 구독자분들 단타로 어마무시하게 수익 만들고 계시는데요. 나는 단기간 투자로 수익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 이름 두 글자 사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단기간에 수익 보실 수 있게끔 손잡고 이끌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구독자분들에게요. 선물을 가지고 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정말 파격적인 선물인데요. 제가 좋은 정보와 타점을 잡아드려도요. 관망만 하시면서 아 그때 들어갔어야 했는데 하면서 정말 후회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저와 소통하시는 많은 분들이 시작은 하고 싶으신데 시드가 없으셔서 시작을 못한다고 많이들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을 가지고 왔는데요. 그럼 또 어떤 조건들이 있느냐라고 여쭤보실 텐데요. 제가 파격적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조건 없이 누구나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신청하시는 방법은 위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요. 공일공 팔육칠이 삼일사구 번으로 숫자 영 번 써서 보내주시면요. 김사랑 투자지원금 백 퍼센트 무료로 지급 받으실 수 있으시니까요. 상단에 있는 번호로 숫자 영 번 써서 바로 문자 주시고요. 자, 일단 제 업비트 계좌 먼저 보고 가실 건데요. 하도 많은 분들이 수익 인증을 해라 하셔가지고요. 이렇게 보여드리는 건데요. 여러분, 저는 타 유튜브처럼요. 그냥 문자만 딱 가지고 와서 보여드리지 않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이건 다른 사람들처럼 캡처본이 아니고요. 움직이는 제 업비트 계좌라는 거예요. 제가 지금 제 자산을요. 자랑하려고 보여드리는 게 절대로 아니고요. 그냥 말로만 방송하는 사람이 아니라 코인으로 이만큼의 수익을 내고 있는 사람이라고 인증을 하기 위해서 투명하게 오픈을 하고 있는 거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제가 수익을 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자신 있게 따라오시면요. 수익 보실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여러분, 제가 또 사월 달에 매매 일지를 가지고 왔는데요. 보시면요. 총 오백삼십육 퍼센트의 수익을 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요. 사월 달에는 트럼프의 관세 이슈로 인해서 힘든 시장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전 이만큼의 수익을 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만 따라오시면요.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을 내실 수 있다는 거예요. 십오 년 전 비트코인 일만 개로 산 피자 두 판이라는 기사인데요. 이제는 이 비트코인이 일조 오천억이 됐다고 합니다. 이천십 년 오월 이십이일 미국 플로리다주의 프로그래머 라스질러 헨예츠가 피자 두 판 구매에 사용한 금액인데요. 비트코인으로 실제 물건을 살 수 있을지 궁금했던 그는요. 온라인에 비트코인 일만 개로 피자 두 판을 사고 싶다라는 글을 올렸습니다. 이를 본 한 네티즌이 현금으로 피자를 주문해 헨예츠에게 전달을 한 뒤 일만 비트코인을 받았다라고 하는데요. 비트코인이 세상에 등장을 한 후 처음으로 실물 결제에 사용된 사례라고 합니다. 헨예츠가 피자 구매에 사용한 비트코인은요.
일만 개는 당시 가격으로 사십만 달러인데요. 한화로 따지면은 오만 오천 원 정도라고 합니다. 만약에 피자를 건넨 네티즌이 비트코인을 지금까지 보유를 하고 있다면요, 자산이 수억 배로 불어난 셈이라고 하는데요. 그리고 지금 이천이십오 년 오월 달에 드디어 최고가를 경신하는 비트코인의 흐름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이억에 가까워진 비트코인, 과거 불장과는 또 다르다고 하는데요. 비트코인 원화 가격은요, 최근 원화 강세, 글로벌 시장과 수급 차이 등으로요, 달러 가격 대비 상승 탄력이 상대적으로 약할 수는 있는데요. 비트코인이 백이십이 일 만에 천장을 뚫으면서 불장 도래에 대한 기대감이 커졌다고 합니다. 특히 이번 불장은요, 과거와 다른 체질이라는 점에서 지속 가능한 랠리가 될 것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지금 저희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불장이 왔다라는 신호가 쏘아 올려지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코인을 하시려면요, 코인 시장의 정보와 시장의 흐름 파악은 기본으로 아셔야 하는데요. 본업이 있으시기 때문에 매일 코인 시장만 들여다보실 수는 없으시잖아요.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은요, 코인 시장의 정보와 흐름까지 한눈에 보실 수 있는 코인 공부방도 무료로 운영 중이라서요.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영 번 써서 남겨주시면요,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과 함께 코인 공부방 무료 입장까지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